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호감 가는 쿨찐 호찐이입니다. 오늘은 남녀 갈등에서 나타나는 인싸와 찐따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루는 주제가 불편하신 불특정 다수분들께서는 시청에 주의 부탁드립니다. 학창시절 직접 말은 해보지 않았지만 마음속으로 누구보다 동질감 느꼈던 이렇게 생겨먹은 친구들이 커뮤니티에서 한남 재기해라 한여와의 결혼은 마지막에 먹은 놈이 설거지다 이렇게 싸우는 동안 인싸 남녀들은 서로 배려하면서 데이트하고 모텔에서 6.9가 아니었고 설거지가 아니었다는 걸 깨달으면서 거사치름. 찐따 남성들의 경우 한여와의 결혼은 정신병이라고 커뮤니티 도배하지만 어디 커뮤니티에 걸그룹 몸매짤 게시글 뜨면 순식간에 조회수 100 넘음. 반대로 여찐들은 커뮤니티에서 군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한국 남성들 군대 가는 걸 굳이 군캉스라고 부러워하고 한남들한테 특권을 너무 심하게 준다고 제발 우리도 보내달라고 겁나게 약올리면서 BTS가 그동안 힘들게 일해서 군캉스 가서 특권 좀 누리면서 쉬다 오겠다는 건 직접 나서서 면제시켜달라고 난리떠. 그리고 얘네는 연애나 결혼 얘기할 때도 항상 자국 혐오를 하는데 김치 한녀들이랑은 못 살겠다고 스시녀랑 결혼하겠다고 하고 냄저한 남충이랑은 못 살겠다고 양남이랑 결혼하겠다고 하는데 국제 결혼하는 것도 인싸들이 대부분 독점하는 건 절대 모름. 여담으로 스시녀는 만나기만 하면 여자력 있게 상냥히 대해주는 줄 아는데 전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이런 외모를 가진 말없고 음침한 사람한테 호감 가지고 먼저 다가와서 친절하게 대해주는 예쁘고 잘생긴 이성은 장기 매매범밖에 없음. 이렇게 자기네들이 연애를 못하다 보니 인싸남녀가 서로 배려하는 걸 깎아내리기 바쁜데 남자가 자기 여친 그날이면 단 거 사서 달래주고 기분 맞춰주는 걸 공주님 모시는 스윗86이랑 다를 거 없다고 조롱하고 여자가 군대 기다려주는 걸 호구짓 한다고 조롱하는데 정상남녀의 서로 배려하는 사랑을 하는 사람들에게 연애 한번 못해본 이성을 커뮤니티로 배운 사람들이 훈수두는 대단한 조언가분들임. 마지막으로 얘네와 인싸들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온라인상에서는 항상 믿고 한남 믿고 한녀 거리는데 얘네는 밖을 안 나가고 집에서 커뮤니티만 해대니까 서로가 서로를 거를 수가 없는 상황인 건 절대 인정 못함.